단순한 순종. 예수의 자진해서 가난하라는 요구는 부자 청년을 순종, 불순종의 양자 택일 앞에 세워놓았다. 레위를 세관에서 베드로를 배에서 불렀을 때도 예수는 진지하였다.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 나서라 하였다. 바다 위에서 오라 하였을 때도 베드로가 표현이 일어나 한 발자국 내디딜 만큼 진지하였다. 그의 요구는 다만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의지하고 이 말씀을 세상의 어떤 안정성보다 견고한 것으로 생각하라는 것이었다. 예수의 말씀과 순종 사이를 막는 방해물은 오늘날 같이 그 당시에도 강력하고 참 많았다. 이 요구를 극단이라고 하고 무궤도한 광신이라고 하여 이성이 반대하였으며 양심, 책임, 경건, 율법, 성서 원리, 원리까지도 이것을 반대하는 수단으로 동원되었다. 그러나 예수의 부름은 이 모든 방해물을 물리치고 따라 나서는 일을 마련하였다. 그의 부름은 하나님 자신의 말씀이었던 그 이유 때문이었다. 요구는 단순한 순종이었다. 만일 예수 그리스도가 성서에 의하여 오늘 우리 중 한 사람에게 말씀하시면 이미 명백한 것을 명령한다. 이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예수가 만일 명령하면 그가 요구하는 것이 결코 율법적인 순종이 아니라 오직 한 가지 믿으라는 요구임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은 잘못이다. 나의 신앙은 여하간 가난이나 부 혹은 그와 유사한 것이 것에 매인 것이 아니고 오히려 신앙에서 나는 가난도 부할 수도 있다는 것이다. 가난하면 된다는 말이 아니라 재물이 있으면서도 없는 것처럼 재물에 대하여 내적으로 자유하고 마음이 재물에 매이지 않는 데 있는 것이다. 재물을 팔지 말라는 요구는 이 요구의 외적 수행이 아니라 오히려 안심하고 그것을 소유하되 소유하지 않은 것처럼 하라는 것이라 한다. 마음을 재물에 두지 말라는 것뿐이라 하였다. 예수의 말씀을 쫓는 것은 율법적 순종을 버리고 신앙에서 순종하는 것이라는 말이다. 우리와 저 부자 청년 사이의 차이는 여기에 있다. 그러나 이런 종류와 종류의 다음과 같은 말이 청년의 슬픔을 위로할 수는 없었다. 예수의 말씀을 글자 그대로 받지 말고 부유한 대로 있으면서 마음으로만 재산에서 자유하고 죄의 사유로 모든 부족을 위로하며 신앙에서만 예수와 공동생활을 하라. 그리하여 슬퍼하면서 집으로 돌아갔다. 순종과 신앙을 모두 버린 것이다.
이 점에서 그는 성실하다. 솔직하게 예수와 작별한 것이다. 불순종의 토대를 둔 거짓 예수와의 공동생활보다는 이 성실이 더 크다 할 것이다. 재산에서 심적 자유를 얻을 수 없다고 본 것이 예수의 견해였을 것이다. 청년은 진지한 자유를 얻기 위한 진지한 노력가였던 것 같다. 그러나 실패했다. 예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하는 결정적 순간에 그는 실패했다. 그 순간 그는 정직하였던 것이다. 우리의 이론은 자신과 예수의 육성을 들은 사람 사이를 구별한다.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라 나서라. 직업도 가정도 민족도 고향도 버리고 따라 나서라 하였을 때 후자가 단순한 호응만을 안 것은 예수와의 공동생활이 실제로 또 외적으로 가능하였던 이유 때문이라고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과 달리 다음과 같은 주장을 내세운다. 예수의 부름을 무조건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하나 참 순종은 직업과 가정에 충실하면서 마음으로 그를 섬겨야 한다고. 그래서 예수는 나서라고 부르나 사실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라는 것이라고. 물론 마음으로는 나선 자라고. 다시 예를 들면 근심하지 말라 하였을 때 천만의 말씀을 우리는 우리 식구를 위하여 염려하고 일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책임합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말씀은 마음으로 소잡한 근심에서 벗어나는 것이라고 말한다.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돌려대라는 예수의 말씀을 오히려 반대로 반격과 싸움에서 형제를 위한 참사랑을 솟는다라고 말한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우리는 우선 다른 것을 얻기에 노력해야 한다라고 말한다. 그렇지 않으면 생존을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마음의 태세만이 필요하다는 말이라고 말들을 한다. 이런 논법은 어디에서나 통한다. 그러나 어디에서나 통하는 단순한 문자대로의 순종을 이 논법은 오늘 본문에서는 모두 박살해버린다. 이러한 논법이 어떻게 가능한가? 예수의 말씀이 이런 농락을 참고 세상 조롱에 내맡겨져야 할까? 무슨 명령이든 명령은 같다. 가령 아버지가 아들에게 자라 하면 그 뜻을 아들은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잘못된 신학적 훈련을 쌓은 아들이면 위의 논법을 이용하여 아버지는 가 자라 했다.
네가 피곤한 줄 알고 피곤한 것을 원치 않는 것 때문이라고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놀러 나가는 것으로도 피로를 회복할 수 있으므로 아버지의 가서 자라는 말은 의미상 놀러 나가도 좋다라는 말로 해석해버린다. 그러나 이 논법을 주장하면 아들은 아버지에게, 시민은 관원에게 명백한 응수, 곧 형벌을 받을 것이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명령의 경우는 다르다는 말인가? 단순히 나서야 할 순종이 뒤바뀌어 불순종이 되지 않았는가? 어떻게 이 논법이 가능할까? 이 뒤바, 뒤바뀐 논법이 가능한 것은 그곳에 옳은 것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다. 부자 청년에 대한 예수의 요구는 사실 믿을 수 있는 상태에 이끌어 믿게 하고 그와 공동생활을 하게 하는 데 목적이 있을 뿐이다. 결국에는 사람이, 사람의 이런 저러한 행동이 문제가 아니다. 예수를 중보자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데 모든 것은 달려있다. 가난도, 부도, 결혼도, 독신도, 직업도, 무직도 중심이 아니고 신앙이다. 이 점이 그의 옳은 점이다. 그러므로 부한 중에 세상 재물에 있으면서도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가능한 것이다. 소유하지 않은 것처럼 소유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 가능성은 그리스도인 생활 일반의 최후적 가능성이며 임박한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진지한 생활 중의 가능성일 수는 있으나 단순한 출발의 가능성은 아니다. 계명을 변증법적으로 이해할 수도 있으나 결코 계명의 단순한 이해를 상실하는 데까지 이르면 안 된다. 전생의 어느 한 시점에서 단순한 이해를 이미 체험하고 예수와의 공동생활을 하면서 종말을 목전에 보고 있는 사람에게만 이것은 오직 가능한 자명성이라고 하겠다. 예수의 부름의 역설적 이해는 무척 어려울 뿐더러 인간 측에서 볼 때 거의 불가능하다. 이 가능성은 언제나 뒤바뀌어 안일한 위한, 안일함을 위한 구실, 구체적 순종에서의 도피로 변할 무서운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다. 예수의 계명을 단순히 이해하고 문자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다시 말해서 예수의 명령을 좇아 실제로 재물을 기꺼이 버리고 소유하지 않는 것이 훨씬 쉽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 사람에게는 예수의 말씀의 변증법적 이해가 심히 위험한 것이라는 말이다. 그러므로 예수의 계명의 역설적 이해에는 반드시 문자 그대로의 이해가 같이 들어있어야 한다. 예수의 구체적 부름과 이에 대한 단순한 순종은 본질상 다시 취소할 수 없는 것이다. 예수는 믿을 수밖에 없는 구체적 상태를 불러 세우는 것이다. 오직 구체적으로 순종할 때 인간은 신앙을 향하여 자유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는 구체적으로 사람을 불러 세우고 그것이 구체적으로 이해되기를 또한 원한다.
단순한 순종이 근본적으로 무시되면 다시 예수의 부름으로서의 비싼 은혜는 자기 의인인 값싼 은혜로 변한다. 이렇게 되면 잘못된 율법이 다시 세력을 얻고 예수의 구체적 부름은 무시를 당한다. 이 잘못된 율법은 세상의 법으로 은혜의 법이 이 율법에 대립되는 것 같으면서도 결국은 그와 일치해 버린다. 이 법에 의하여 세상은 그리스도로 극복된 그리고 그와의 공동생활에서 날마다 서로 극복되어야 할 세계가 아니라 원리와 고집으로 침범할 수 없는 법칙의 세계가 되어버린다. 은혜라고 하지만 그것은 이미 우리, 우리를 세상에서 불러내어 그리스도를 순종하도록 하는 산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신적인 일반 원리와 법칙이 되어 그의 응용만이 아직 구체성을 지니고 있을 따름이다. 단순한 순종을 도전하는 원리의 싸움은 율법도 세상의 법도 은혜의 법도 자기를 위하여 이용한다. 단순한 순종에 항의하는 원리의 투쟁은 결국 율법적이다. 이 율법을 극복하는 길은 오직 따라 나서라는 예수의 은혜의 부름에 실제로 순종하고 나서는 길밖에 없다. 그때 율법은 예수 자신에 의하여 성취되고 세력을 잃을 것이다. 단순한 순종이 철저히 무시를 당하면 비복음적 성서 원리가 다시 살아난다. 이때 성서 이해의 원리는 가설이 되고 성서 이해를 좌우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심판과 은혜의 산 그리스도 자신이 성서 이해의 열쇠가 아니고 산 성령의 뜻을 따른 열쇠의 취급도 이미 아니며 성서의 열쇠는 은혜에 관한 추상적 교리가 되어 우리 자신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되어버린다. 이때 따름의, 따름에 대한 문제는 해석학적 과제로 나타나기도 할 것이다. 해석학은 우리와 예수에 의하여 직접 부름을 받은 자들, 자를 무조건 일치시킬 수 없다고 한다. 직접 부름을 받은 성서의 인물들은 오히려 하나님 말씀과 예수의 설교에 직접 속한다고 한다. 즉 우리가 설교에서 듣는 것은 제자의 물음에 대한 예수의 대답뿐 아니라 물음의 물음과 대답을 같이 듣는 것이므로 그것은 성서의 말씀이요 설교의 대상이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만일 부름을 받은 당시의 사람들과 같은 시간에 우리를 직접 놓고 행동하고 따른다면 단순한 순종은 해석학상 그릇된 이해라고 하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성서에서 아는 그리스도는 말씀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신앙을, 믿는 자에게 순종을 선사하는 분이다.
성서 뒤로 돌아 다시 현실적 현상에 도망치면 안 된다. 성서 전체의 골자가 따라오라는 부름이므로 은혜의 교리일다 할지라도 그것이 원리로서 성서를 율법적으로 강압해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율법을 다시 세우지 말고 예수의 계명의 역설적 이해에 단순한 순종을 내포시켜서 그리스도를 전, 전해야 할 것이다. 이제 남은 것은 지금까지 말한 단순한 순종이 인간의 어떤 공로나 자기 발전 혹은 먼저 수행해야 할 신앙의 전제 조건 같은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을 푸는 것이다. 예수의 부름을 순종하는 것은 결코 인간 자신의 성품을 발휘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재물을 버려도 그것이 곧 바라는 순종은 아니다. 가난한 생활 자체는 자의식적 생활의 한 모습, 즉 그리스도적 이상주의, 프란시스적 청빈주의 같은 이상주의의 일면일 수는 있을 것이나 예수에 대한 순종이라고는 볼 수 없다. 재물을 버리는 것으로 자기 자신을 어떤 이상에 수긍시키는 것은 사실이나 예수의 계명의 수긍과 자신에서의 자유를 뜻할 수는 없으며 오히려 때에 따라서는 큰 속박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따라 나서는 첫 행위는 예수께 드리는 인간의 선물이 아니라 인간 안에서 일어나는 예수의 은혜라고 하겠다. 그 출발이 그렇게 행하여질 때 그것은 정당한 것이 되나 그것이 인간 자신의 자유한 가능성일 수는 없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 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예수의 말씀에 대한 제자들의 놀람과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는 물음에서 미루어 보아 저 부자 청년의 문제는 개인 문제가 아니라 철두철미 모든 인간에 해당하는 문제인 것을 알 수 있다. 제자들의 물음은 어떤 부자가가 아니라 아주 일반적으로 누가 도대체 그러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였다. 이것은 제자들은 물론 사람은 누구나 이 부자 청년에 속한다는 것을 뜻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는 것이다. 예수는 그 말씀을 제자들에게 다시 설명함으로 재확인하였다. 따라감으로 구원을 얻는 일은 인간이 하지 못하는 일이, 일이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